여기가 본점이에요?
밖에 너무 예쁘지?
하늘이 진짜.
네.
키하고 몸무게 좀 알려주세요.
저 100 병원에 갔다 왔습니다. 제가 한 4년 전인가 5년 전에 여기를 수술을 한번 했던 적이 있었는데 좀 요즘 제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는지 아니면은 면역력이 약해졌는지 자꾸 다시 붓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병원에 가서 진찰을 받아보고 왔는데 대학병원으로 갔다 왔거든요. 근데 다음 주에 정밀 검사를 해보자고 해서 그냥 약만 받고 왔습니다. 여기 부으면 되게 못생겨 보여요. 저는 처음에 살쪘나 이런 생각도 했거든요. 아무튼 좀 큰 문제는 없었으면 좋겠어요. 수술 같은 것도 하기 무섭고. 이제 연말이어가지고 오늘 약속이 있는데 이제 병원 갔다가 원래 작업이 하나 있어서 작업실에 왔는데 작업이 취소됐어요. 못 온다고 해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그래서 이제 그냥 수정 화장을 하고 약속 장소로 가보려고. 제가 하나 꽂히는 게 있으면 계속 그것만 사용하거든요. 근데 요즘 되게 제가 조금 또 꽂힌 제품이 있어요. 글로시한 거에 빠졌다가 다시 좀 매트한 거에 빠졌는데 좀 제가 더럽게 쓰죠. 아무튼 이건데 색깔이 정말 예뻐요. 그리고 저는 빨간색을 좋아하는데 약간 포도색이라 해야 되나? 그런 빨간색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뭐라 해야 되지? 약간 주황기가 많이 없는 그런 걸 좋아하는데 일단 얘를 안에 바르고, 제가 원래 하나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은 되게 그 제품만 계속 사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입술에 주름이 되게 많은 편인데 이 제품은 주름 부각이 별로 안 돼요. 그쵸? 제가 펄 되게 좋아하는데 붓으로 돼서 손에 묻힐 필요도 없고 또 펄 입자가 되게 뭐라 해, 미세하다 해야 되나? 펄 입자가 좀 미세해가지고 과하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좀 골드 색상도 살짝 섞어가지고 눈 앞머리 쪽에 잘 안 보이나? 이렇게. 저는 원래 외출할 때 립을 좀 색깔별로 한 4, 5개 정도 들고 다녀요. 가방이 크면은. 왜냐면 바르고 나왔다가 또 마음에 안 들어서 지워서 다시 바르는 경우도 있어가지고 오늘은 이렇게 들고 나왔거든요. 제가 힘들다고 인스타에 글을 올렸었는데 그 구독자분들이 되게 힘내라고 DM을 엄청 많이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그냥 감동받아가지고 되게 울었거든요. 뭐지? 너무 고맙다는 말 하고 싶어가지고 부끄럽지만 이렇게 다시 말해봅니다. 아무튼 저 되게 좋아해 주셔서 감사해요. 안녕. 집 가서 누워있어야겠다.
잠들 듯.
좀 자야겠어. 속 안 좋을 땐 잠이 최고지. 아, 어제 술 많이 먹었나?
어제 많이 먹.
그냥 많이 먹었는데 숙취만 없는 것 같아. 페페야. 페페. 페페.